오, 오늘 리장타워 처음 하는데. 하하, 씨발, 왜 또 문종훈이야. 아씨.
5, 4, 3, 2, 1.
러시다.
아니, 네, 픽션 메이도. 혼자긴 한데. 불사 없는데?
불사 없다. 다이브 뛸게. 하나, 둘, 셋.
다이브 확인.
바티 보는 중.
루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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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바.
바티필, 바티필. 한조 볼게. 앞으로 못 나와주니? 한조 필인데, 까비. 뭐야 이거 바티? 선 넘었는데? 메이랑 바티 선 넘었는데?
나 다이브, 다이브.
아이 종훈아. 아아. 나이스. 종훈아, 원숭이는 이렇게 하는 거야. 보고 배워. 이거 먼저 뛸 준비하자 이거. 얘네 지나올 때.
인정.
하나, 둘, 셋.
갑시다, 갑시다. 파티원, 파티원.
루슈 내
스킬 다 뺐어.
루슈 원
썰어줘.
루슈 원 루슈 원 루슈 원이야 루슈 원.
아, 씨발, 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다 필이야.
나 헤라
다 필이야 종훈아. 어? 살짝 빼야 될 듯? 야 버려 버려. 디바 버려 저거. 어쩔 수 없어.
깨깨깨깨
호빵으로 가려줄게.
필 필 필 라인 필
아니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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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천천히 하래, 천천히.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나 잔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디바반 디바반 해주면서 한조까지 필 한조까지 필
머리 안 보여?
한조짤 한조짤.
오만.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안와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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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나 죽었다.
아, 무빙? 아, 무빙?
무빙
응. 안아볼게. 어, 잔다.
윈스턴
아나 낙사야. 아나 낙사야.
나이스 시리, 나이스 시리.
아, 라인도 컷.
나도 원숭이 하자, 나도 원숭이.
시리 시리
얼마나 해줘도 이씨.
시리.
디바도 컷. 송하나 필.
보여줘, 시리, 보여줘, 시리.
루슈 반 루슈 필 루슈 필 메이도 필 메이도 필 디바 디바
루시오도 컷. 얼마나 해줘야 돼 이씨.
레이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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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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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얼마나 해줘 얼마나 해줘 얼마나 해줘 이씨. 두 달, 한 달만 해도 게임이 쉽다 그냥. 아으.
1대 0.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주방.
전진 거 아이가.
예, 다 필이긴 하다.
윈스 긁는 중, 윈스 긁는 중.
힐 좀.
윈스필, 윈스필, 윈스필.
아아아! 아쉬운데? 뭐야, 이거 오른쪽에.
아요, 윈스님.
나 호빵 없어. 아, 지금 벽 없을 때 가자.
좀 밟아줘.
자리야 머리, 자리야 머리.
사람 피짜기, 사람 피짜기.
나노 받았는데요?
크게.
오우, 쉣.
이걸 다 넣네. 아, 뜨거!
얘들아, 도망가.
아, 거점 가는 중. 좋았다. 메이.
아, 뭐야?
거점 먹어줄게, 거점 먹어줄게.
아니.
걱정 no no. Don't worry, don't worry, be happy. 아, 나 미쳤나봐, 얘. 나한테 왜 이래. 어그로 끌렸거든요?
아, 한조 파라님 뒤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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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응, 못 비벼.
아, 나가네.
2, 1. 3라운드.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메이팀에 쟤네 메이팀. 아,
아, 자꾸 한 명 사라져. 아, 나 진짜 게임 못 해먹겠네, 진짜로.
아니, 이거는 좀 아니잖아.
아, 난 잘해주잖아. 나가자, 지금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얘네,
나와줘, 나와줘.
알아야 되나?
돌진 뭐야, 이거.
왜?
Nice try, nice try.
님들,
돌아, 돌아, 거점 왼쪽으로 돌아.
나가요. 우리 안 나와? 진짜로 이래도?
라인커. 메이 보자. 야, 끊었어.
좋았다. 우리. 좋았다.
아, 심해필, 심해필. 우리 입구에서 못해, 우리 입구에서 못해.
메이필, 메이필.
우리 입구에서 못해.
힐 힐.
세 번 말 안해.
어, 알았어.
입구에서 못해.
종훈씨, 종훈씨, 그거 아픈데, 그거?
아, 나 좆됐다.
이속 준비 좀.
한 명 컷!
하나, 둘, 셋.
아이고! 가자!
아, 울산 해주고.
필이야.
다 놓았어!
가려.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뭐야 이거 망치.
<laughs> 저 망치 뭐야. <laughs>
TP 타고 넘어오나?
점모 타고는.
넘어오면 내가 주먹으로 죽일 수 있긴 해.
제압, 제압, 제압! 시그마 제압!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해요, 해요.
와, 한 방이다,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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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대,
메이반, 메이반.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아우, 새끼야!
나이스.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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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바티 잡아줘, 바티 잡아줘!
아직 필이야.
도망치대에서. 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디바 터졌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1패 갈걸?
어?
죽어, 죽어. 어, 씨발. 아, 뭔 일이야.
바티 보자, 정훈아.
나 두 명 뽑았는데 이거 안 돼?
나이스.
안 되면 좀 억울해, 이거.
메이부터 보자, 메이부터.
되긴 해, 되긴 해, 되긴 해, 되긴 해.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굿.
죽여버려!
오케이. 트레 원, 트레 노리콜,
루시피.
피.
트레 원, 트래크.
나이스.
아이.